자, 차근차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시간이 없기 때문에 좀 빨리빨리 진행을 할게요. 지금 우리가 어쨌든 여기서 테스트를 다 진행을 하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다가 하나만 만들게요. Question repository tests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클래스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스프링부트 테스트 이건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테스트 하려면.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거 복사해가지고 잘라내기 합니다. 잘라내기 해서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복사 붙여넣기 할 건데 뭐 이걸 쓰는 건 아니고 주석을 걸 거예요. 여기다가 주석 거는 한꺼번에 주석 거는 방법 아시죠, 여러분들? 여기다가 Autowired는 필요하니까 슬래시 역슬래시 슬래시하고 이렇게 하게 되면 내가 원하는 지정한 부분만 주석을 걸 수가 있습니다. 자, 됐어요. 그러면 이제 테스트 케이스는 일단 주석을 처리를 했고 여기다가 뭘 만들 거냐면 자, before each라는 게 있습니다. before each. 얘는 <clears throat> 테스트를 하기 전에 딱 전에 이제 한 번 딱 실행되는 녀석이라 보시면 돼요. void before each라고 할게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저는 여기다 clear data라고 만들 거고 그 다음에 create sample data라고 하겠습니다. sample data 이런 식으로 코드를 두 개를 만들 거예요. create 컨트롤 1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두 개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요 clear data는 뭐냐면 요 녀석, 요걸 말하는 거예요. 요거 그대로 잘라내기 해서 복사해서 이렇게 넣어줄 거고요. 당연히 일단 clear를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Clear를 했고, 그 다음에 샘플 데이터를 만들어야겠죠. 샘플 데이터는 여기 지금 이렇게 있잖아요. 이거 두 개 복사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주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그러면 매번 딱 그 실행하기 전에 이 before each라는 녀석이 실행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저장이 잘 되는지 안 되는지 어떻게 할 수 있을 거예요? 요거는 뭐 여기다가 이건 추가를 해줘야겠죠. 요거 assert 이렇게 추가를 해주시고 컨트롤 1 눌러서 import 해주시면 되고. 안 나와. Import가 안 나오네. Import 있다. 됐어요.
Q1 점, 왜 니네가 오류가 나냐? 잠시만요. Assert that import. 아, assert that이라는 게 생성이 안 되지? Create import factory. 일단 실행을 할게요. 일단 하고 자, 삭제. <clears throat> 그래, 일단은 아, 그래요. 이게 왜 실행이 안 되는 거야? 다시 하고 다시 다시 assert import. 얘가 아닌데. 자, 여기서 한번 있나 모르겠다. 그렇죠. Assert core가 있는데 여기 지금 여기 assert core라는 게 요거거든요. 요걸 그대로 가져올게요. 왜 안 되는 거야? For each 다시 static private factory. 아, 여기 있구나. 얘가 아닌데? 이건 또 왜 실행이 안 되냐? Create 이게 아니고 date time. 일단 그래요. 제가 여기다가 <clears throat> assert 일단 이렇게 만들고 나서 얘는 이렇게 쓰지 말고 얘는 이제 테스트 데이터니까 이렇게 쓰시고 저는 여기다가 하나만 더 만들게요. 그렇죠. Assert that은 이렇게 써야죠. 이게 이제 JUnit test라고 하거든요. 이런 걸 unit test라고 하는데 얘는 저장이라 할게요. 저장, 저장, 저장이라 하고 그 다음에 저장 해주시고 얘는 어떻게 해줄까요? 이게 그래도 안 되네 지금. 이게 테스트를 붙였고 스프링부트 했고 assert 얘는 뭐야? 얘가 아니죠. Import 이게 나와야 되는데 지금 안 나오네요. 요런 게 있어야 되는데 JUnit 이거를 복사를 할게요. 됐네요. 뭐야 이게 씨. 아, 괜히 이게 <clears throat> 이상한 데서 오류 자꾸 나와가지고. 자, 됐어요. 어쨌든 됐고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얘를.
실행을 하면 저장이 잘 되죠. 지금 잘 실행이 잘 됩니다. 잘 되는 걸 확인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삭제도 한번 해볼게요. 삭제도. 삭제 같은 경우는 여기 있죠. 지금 어딨냐. 밑에 보면 이게 삭제 query잖아요. 삭제도 그냥 같이 해버리겠습니다. 여기다가 삭제라고 쓸게요. 삭제. 두 번째 삭제를 하시고 equal 뭐 이렇게 import 해주시고 그 다음에 근데 제가 요거 같은 경우는 내부적으로 이런 거 하나만 써줄게요. private static int last sample data id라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녀석은 뭐냐면 그냥 마지막 테스트 데이터 아이디 가져오는 거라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해주시고 마지막 한 다음에 q2.get id, get id. 그러니까 뭐 그러면 두 번째 번호가 여기 들어갈 거 아니에요. 여기 두 번째 번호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저장을 할 때도 이런 식으로 하지 않고 이렇게 쓰겠습니다. 플러스 1. 이게 뭔지 설명을 드릴게요. 얘는 플러스 2. 그러니까 좀 더 명확하게 할 수 있는 거죠. 이게 뭐냐면 샘플 데이터 1번, 2번이 존재한다고 해볼게요. 그 다음 그러면 그 다음에 등록된 녀석들은 뭐예요? 샘플 데이터보다 그냥 1이 커야 되고 얘 같은 경우는 두 번째 녀석은 2만큼 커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즉 1번, 2번, 그 다음에 3번, 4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1번, 2번, 3번, 4번이다. 그 다음에 여기서 삭제 카운트는 뭐라고 해주면 되는 거예요? 굳이 여기다가 이렇게 last data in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그죠? 근데 뭐 굳이 이렇게 쓸 필요는 없고 얘도 assert date로 바꿀게요. assert date. 그 다음에 question repository is equal to 이거는 이제 유닛 테스트에 관련된 거예요. 그러니까 즉 카운트를 했고 그게 요거랑 같냐 라고 하는 거죠. 쉽게 생각해서. 그러면 같고 같은 걸 그냥 바로 가져오면 되겠죠. 굳이 optional 하지 말고 이렇게 find 한 다음에 저는 get을 바로 하겠습니다. 가져올게요. 그럼 여기서 필요 없죠? 이렇게. 그다음 얘도 뭐 굳이 여기서 이렇게 개수 셀 필요는 없고 근데 요건 해줄게요. 이렇게 합시다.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1번은 이제 무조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truncate 했기 때문에 데이터가 계속 추가되면 무조건 걔는 1번, 2번이란 말이에요. 그럼 무조건 이제 1번은 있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죠. 그 다음에 삭제되면서 그 카운트에서 마이너스 1은 해줘야겠죠. 그렇죠. 자, 그러면 얘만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요거 전체를 다 실행해볼까요?
Run. Run 했을 때 실행이 잘 되면 되겠죠. 저장해서 오류가 나네요. 저장. 저장해서 플러스 1. 아, 그쵸. Q truncate. 제가 DB 초기화를 해볼게요. DB 초기화를 하고 그 다음에 얘만 다시 실행해 보겠습니다. Run. 저장해서 오류가 나네요. Question SV 어디서 오류가 나냐? Question repository 여기 저장 proxy 저장해서 실패를 떴다. Assertion error, assertion error라고 60번째 여기서 지금 에러가 났다고? 아, 그쵸. 제가 여기 greater than이라 했잖아요. Equal equal 오타 났죠. 이렇게 해줘야겠죠. 그러면 자, 실행할 때도 여기 있는 요 녀석만 여러분들이 우클릭해서 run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오류나는 거는 다시 한번 실행해 달라는 거죠. 다시 실행해 볼게요. 실행이 잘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삭제를 매번 해도 상관없어요. 왜냐면 truncate가 이미 됐기 때문에 before each 같은 경우는 계속 돈단 말이에요. 얘는 계속 도는 녀석이에요. 그러면 얘는 매번 샘플 데이터를 만들어 줍니다. 얘가 항상 독립된 환경을 만들어 주기 때문에 언제나 참인 거죠. 그래서 자, 삭제 한번 해볼까요? 자, 삭제해도 됩니다. 어차피 before each가 계속 진행되기 때문에 한 번 더 해볼까요? 한 번 더 해도 크게 상관이 없죠. 그렇죠. 삭제가 정상적으로 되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테스트가 돼야지 우리처럼 아까 뭐 이거 이거 했다가 저거 했다가 뭐 이렇게 하면 굉장히 복잡하단 말이에요. 자, 지금 한 게 뭐라고요? 저장, 삭제, 테스트를 하겠습니다. 됐습니다.